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6장 16절에서 21절의 말씀입니다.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저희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10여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가라사대 내니 두려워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저희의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아멘. 할렐루야. 함께 샬롬 인사 나누겠습니다. 샬롬. 어제 이어서 오늘 이제 요한복음 6장으로 저희가 넘어왔습니다. 오병이어 사건을 건너뛰고 제가 이제 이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우리 인생은 불안과 두려움의 연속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앞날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늘 불안하고 두렵습니다. 어떻게 우리 인생이 우리 앞날이 펼쳐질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성경의 말씀처럼 우리에게는 아무런 능력이 없죠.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 우리의 머리털 하나조차도 희게 하거나 검게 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이렇듯 무기력한 존재입니다. 오늘의 파도를 이렇게 넘어섰다고 생각했는데 내일의 파도가 없다라고 보장이 되지 못하고 또 내일의 파도가 밀려왔을 때 그것을 넘어설 수 있다라는 확신을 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물건을 사면 거기에 성분이 표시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뒷면을 보면 어떤 물건, 이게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지 표시가 되어 있죠. 그런데 그걸 한번 유심히 관찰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제가 한번 그 유심히 본 적이 있는데 어떤 물건이든지 그 성분을 이게 100%라고 표기한 것이 없습니다. 제가 아무리 봐도 거기 안에 이제 물건 성분을 표시하면서 100% 이것으로만 되어 있다라고 표기한 걸 제가 본 적이 없어요. 항상 제일 큰 숫자는 99.9%. 확신할 수 없다. 100%라고 확신할 수 없다는 것이죠. 100% 이 물질로 이루어졌다라고 확신할 수 있는 건 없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절대로 보장되는 것이 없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불안과 두려움을 안고 살아가는 것이죠. 무엇을 먹고 마시든지 그것이 100% 나에게 도움이 될 거라는 확신을 갖기가 어렵습니다. 오늘 본문의 제자들도 마찬가지 그런 상황에 처해 있었죠. 두려움과 불안에 빠져 있었습니다. 왜 두려움에 빠져 있었을까요?
이들은 예수님의 제자임에도 불구하고 왜 두려움에 빠져 있었던 것일까? 그리고 그들이 지금은 밤 시간인데, 이 본문의 사건이 밤 시간인데 그 낮에 경험했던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두려움에 이들이 빠져 있었을까? 그 이유는 바로 예수님의 부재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 없이 자기들끼리만 배를 타고 지금 목적지인 반대편, 그 갈릴리의 반대편으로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없는 상태에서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두려움에 빠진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의 상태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존재의 한계인 것이죠. 예수님이 없는 인생은 두려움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다른 것으로 그 두려움을 극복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우리의 두려움은 100% 극복되지 못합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우리가 가지고 있고 모든 겹겹이 모든 대비를 해놨다고 해도 100% 그것이 극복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전혀 우리의 힘으로는 극복할 수 없다는 사실만을 늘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간 이 두려움에 빠진 제자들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모신 인생이 가지는 두 가지의 큰 특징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을 모신 인생은 그 두려움이 기쁨으로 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21절에 보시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1절 시작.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저희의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아멘. 두려움에 빠진 제자들이 예수님을 배로 영접할 때 그들의 감정이 두려움에서 기쁨으로 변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예수님을 모신 인생의 가장 큰 특징이 바로 이 기쁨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쁨. 이것은 이제 가벼운 기쁨, 그냥 웃음 이런 정도의 의미가 아니죠. 이것은 영원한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님께로부터 우리에게 전달되는 그러한 기쁨입니다. 그러므로 이 기쁨은 이게 조건적인 기쁨이 아니에요. 외부적인 어떤 환경의 조건이 갖추어졌을 때 우리에게 오는 그런 기쁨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내부에서부터 흘러나오는 그런 기쁨입니다. 이것의 형태는 감정의 형태를 띄어요. 감정, 기쁨이라는 어떤 감정의 형태를 띠지만 이것은 또한 의지적인 것이기도 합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자, 이 사도 바울의 항상 기뻐하라라는 이 말은 명령형이에요. 기뻐해라 라는 것이죠. 이 말은 우리에게 기쁨을 선택하라는 말입니다. 기뻐하기로 선택해라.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의 인생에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사실 때문에 기뻐하기로 선택하라는 것이죠. 또한 이 기쁨은 의지적으로 기쁨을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 이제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기뻐하기로 선택하시고 거기에 우리의 마음을 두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성령님이 부어주시는 기쁨이 여러분에게 더욱 충만하게 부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오실 때에 이전에는 두려움을 주는 상황에 우리가 집중을 했다라면 이제는 기쁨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님께 우리가 집중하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사실 여러분, 우리가 이 예배가 끝나고 예배당 문을 열고 나가면 여러분, 우리의 상황들이 변했을까요? 변하지 않았을까요? 우리가 처한 상황들이 막 우리가 기도하고 나니까 완전히 이렇게 변해 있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열심히 하고 주 앞에 간구하고 주님을 모신 그 우리의 상황이 되었을 때, 예배당 문을 열고 나갔을 때 사실은 하나도 상황이 변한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변한 것이 딱 하나 있어요. 바로 우리 자신이 변해 있는 것이죠. 우리가 더 이상 상황에 마음을 두지 않고 예수님께 마음을 두기로 결단한 것이 바로 이 변화인 것입니다. 이 변화로 인해서 여러분, 두려움이 기쁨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모신 인생이 경험하고 누리는 이 기쁨이 바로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보고 내 안에서 흘러나오는 기쁨을 선택하면서 나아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을 모신 인생은 목적지를 알고 그것을 향해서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모시자 그들은 곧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들이 가려던 그곳에 이르게 되죠. 이것은 무엇을 말해줍니까? 예수님만이 우리 인생의 진정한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허탈한 인생의 목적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이룬다 하더라도 허무함밖에 오지 않습니다. 얼마 전에 그 기사를 하나 보았습니다. 그 기사의 제목이 이렇습니다. 서울대생의 절반 정도가 우울증을 호소한다는 그런 기사였습니다. 이 서울대생들은 그 서울대 가기 위해서 중학생 때부터, 아니 그 이전부터 엘리트 코스만을 밟아서 서울대 진학을 한 그런 아이들이죠. 중학생, 고등학생 오랜 시간 동안 서울대를 목표로 해서 공부하고 땀을 흘리고 수고해서 거기에 이른 그 학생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그것을 얻었잖아요. 그 목표에 도달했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가지는 감정이 허무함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울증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목표를 이루었는데 허탈하더라는 거예요. 허탈하더라. 그리고 서울대만 가면 되는 줄 알았는데, 그게 끝인 줄 알았는데 그게 시작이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거기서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다니던, 전에 이제 청년 때 다녔던 교회가 서울대 바로 옆에 있었던 작은 교회인데 대부분이 서울대생들이었어요. 그런데 그 친구들 얘기가 그래요. 자기가 중고등학교 때 전교 1, 2등으로 정말 날고 기었는데 서울대에 오니까 자기보다 더 똑똑한 애들이 더 많다라는 거죠. 그것을 보면서 자기 마음이 좀 무너져 내렸대요. 처음에. 이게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갖기 위해서, 내가 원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모든 땀과 수고와 시간을 쏟아부었지만 그것을 이루었을 때 우리에게 오는 것은 허무함 뿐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예수님이 없는 인생의 현 주소입니다. 아무리 세상을 다 가진다 해도 우리의 영혼은 절대로 그것으로 만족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모신 인생은, 예수님을 모신 사람은 마침내 목적지를 찾은 사람이면서 동시에 인생의 참된 목적을 얻은 사람인 것이죠. 목적지를 발견했을 뿐만 아니라 그 목적지에 도달한 사람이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자신의 삶의 목적이기에 그는 절대 방황하지 않습니다. 동시에 그가 하는 모든 일이 예수님을 위한 일이기 때문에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예수님의 동행하심과 임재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자 동시에 목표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모신 사람은 참된 만족과 기쁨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무엇인가를 이렇게 이루는 것은 사실 중요하지 않습니다.
제가 지난 4년 동안 공부 열심히 해서 이번에 이제 박사학위 논문을 통과를 했는데 딱 통과하고 나니까 허무함이 몰려오더라고요. 아, 이거 하려고, 이거 하나 받으려고 내가 그렇게 열심히 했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허무해요. 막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열심히 달려가는데 그것에 막 도착해 보니까 사실 별거 아닌 종이 쪼가리 하나, 졸업장 하나에 불과하더라는 것이죠. 엄청나게 중요해 보이지만 사실 그것을 이루고 난 다음에는 별거 아닌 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루는 것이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되고 함께하는 것을 목적으로 살면 우리는 만족할 수가 있습니다. 함께하는 것. 예수님 때문에 목적지에 이르는 것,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을 함께하는 것, 그분과 함께하는 것, 그것을 목적으로 하면 목적지에 이르게 되더라도 전혀 허무하지 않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목적지에 곧 이르러 참된 만족과 평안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혹시 기쁨이 없으신가요? 즐겁지 않고 행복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그러면 기뻐하기로 한번 선택해 보십시오. 모든 상황에서, 모든 순간에서 내가 기뻐하겠습니다. 내가 기뻐합니다. 기뻐하기로 선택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기쁨을 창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우리에게 기쁨의 이유가 되시며 동시에 여러분 동시에 예수님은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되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목적을 상실하셨습니까? 인생의 허무함이 여러분 안에 가득합니까? 그러면 여러분 다시 예수님께로 돌아가십시오. 그 예수님을 찾고 구하십시오. 예수님과 함께하기를 기뻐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안에 참된 목적을 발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두려움이 참 많죠. 그 두려움을 기쁨으로 변화시켜주고 또 기쁨을 기뻐하기로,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기로 선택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의 두려움을 기쁨으로 변화시켜달라고, 예수님 안에서 누리는 참된 기쁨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을 인생의 목적으로 삼고 나아가게 해달라고. 특별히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 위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예수님 안에서 삶의 목적을 발견하고 삶의 의미를 발견하는 우리의 자녀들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 담임 목사님과 교육자들과 당회원들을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환우들과 고난 가운데 성도들을 위해서, 또 오늘 한날의 삶을 위해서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